쟤네 재밌어서 계속 탈 것 같아, 왠지.
이거 몇 번
웃는 폼이 뭐 머리카락 날리는 것 봐. 꽤 바람이 속도가 나오나 보다.
우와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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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셋이 타니까 착지할 때 엄청 흔들리네.
이제 혼자씩 타겠다.
아, 이제 혼자 타도 돼? 그 다음에? 그럼 돈이 달라지는 거 아니면?
아니, 이거는 이제 왔다 오면 이제 다 윤희 같은 느낌이야.
지훈이 같은, 아, 윤희다, 윤희. 아, 윤희 같아.
지훈이 항상 두 번째 탄다 그랬어.
오.
오, 멋있는데?
잘 안 나오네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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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오케이.
와, 사진 photo time.
Photo time.
잠깐만. 윤희 엄마가 찍어야지.
Photo.
아니, 오는 거는 다 혼자씩 용기를 냈나 보지?
아니, 저 소리 지르는 거 혜민이다.
아, 저 지훈인데요?
이게 혜민이야?
어? 아니, 그게 아니라.
그냥 막.
아니, 그게 아니라 처음에 혼자 탈 수 있대요.
근데 왜 지훈이는 왜 이렇게 흔들리면서 와?
가벼워서 그런가?
옆으로 너무 흔들리는데 아래로 너무
아, 혜민이가 마지막이야?
손 벌려서.
손 벌려!
이렇게 해야지.
지훈아, 사진!
Photo time이야.
팔 이렇게 벌려. 홍혜미 화이팅! 오, 홍혜미, 홍혜민, 홍혜민. 그냥 일어서.
한 번 더 탈래?
야, 재밌지 않냐?
온 김에 한 번 더
야, 홍혜민, 홍혜민, 홍혜민. 출발했어!
밖에서 저기서 돌고 싶냐고.
쟤는 잘 못
아니, 저기서 너 돌고 싶냐고 계속 이거 돌리게 해줄까 이러는 거야.
뭘 돌려?
몰라, 얘.
아, 이거를 돌리고 가는 거야. 그리고 딱.
아, 그니까.
홍혜민!
혜민아, photo time이야.
니 안
팔 벌려, 팔, 팔.
아닌데?
잘 안 나오네. 팔 벌려야지.
Hey, look at me.
웃긴다, 뭔가.
왜 이게 동동 매달려 있어?
엄마 좀 봐봐.
모기, 모기, 모기.
모기, 모기. 아, 왜 이래?
잘 안 찍어.
뛰어야 돼, 이렇게.
한 시간이래. 한 시간에.
엄마 해볼래?
어우.
나랑 하자, 나랑.
저기서 아저씨가 완전 놀려.
예. 뭐라고?
아저씨가 아저씨 엄청 놀려.
아저씨가 뭐해?
너 놀렸지? 너보다 심하게 놀렸어. 아, 처음부터 막 흔들면서 막 너 스윙 원하냐 이러면서 계속 흔들고 막 그거 딱 흔들면서 막
아, 맞아.
난 그냥 내가 먼저 간다 그랬거든.
왜 따갈로 왜 따갈로.
애들이 하도 무서워하니까. 됐어? 편해?
얘는 2인용 하려고 놔둔 것 같아. 얘 완전 튼튼하잖아.
그러게 2인용 말도 따로 있겠다.
저쪽에 하얀 말은 너무 말라 보여.
전 뼈가 튀어나온
그리고
등이 까졌는데 등이 까졌어.
Ma'am, how about you? You want? Ride a horse? Picture, picture. Wanna take picture?
이빨이 부딪혀. 돌에 부딪혀.
Meron kausap nito, ay mag-English eh.
타려는데 애들 지루해서 못할 것 같아요.
한 시간에.
네, 한 시간에 350.
아, 한 시간.
근데 지루해갖고 여기만 도네요. 저희 다른 코스가 좀 있나 했더니 여기만 뱅글뱅글 도니.
그러니까, 좀 돌고 하면 저렇게 이렇게 좀 크게 한 바퀴 돌아주고 한 시간 하면
네, 무슨 레인이 있어서 한 바퀴라도 좀 오솔길 따라 들어갔다 나오면 좋은데 그냥 여기만. 그러니 이게 떼약볕에는 한 시간 돈 주고 타려도 못할 것 같아요.
맞아.
오늘 지금 떼약볕이 아니라 애들이 그나마
햇볕이 지금
왜 저기 섰어? 똥 싸려나 봐.
싸는 것 같은데?
응가한다, 응가.
아, 진짜. 윤희야, 이런 것도 쉽지 않은 일이야.
아니야, 쉬하는 거야. 그러니까.
야, 똥이 아니라 아주 폭포가 내린다. 폭포가 아주.
폭포야, 폭포.
너한테 안 튀었냐?
그니까. 네 다리 안 튀었냐 진짜.
아, 저기 웅덩이 생기겠다.
어.
세상에, 조금 싸는데도 엄청 많이 썼다.
몰라, 괜찮지?
얘는 왜 이렇게 반응이 없어? 얘네 안 보이는 거 없는
아, 진짜.